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알려주었으며 구원하였으며 보였고 너희 중에 다른 신이 없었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는 하나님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우리는 주님을 알지 못하는 존재였었는데 우리 스스로 우리가 노력해서 주님을 알 수 있게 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님을 친히 알려주셨고 깨닫게 하셨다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입니다. 십 절과 십이 절 말씀에 주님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주님의 증인으로, 우리를 주님의 종으로 택하셨다고 말입니다. 우리가 누구입니까? 우리는 주님의 증인이요, 주님의 종이요, 주님의 택하신 자들입니다. 주님이 택하신 자들이라는 말은 주님께서 친히 지키시는 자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어떤 어려움이나 고통이나 사건이나 사고가 없을 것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 삶의 진정한 목적이 실행되어지도록 하나님이 지키신다는 뜻입니다. 우리 삶에 일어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택하신 우리가 하나님의 증인이 되어주고 하나님의 종이 되어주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것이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놀라운 선언을 십일 절에서 하십니다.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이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를 살펴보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어떤 자들이었습니까? 나, 곧 죄, 죄, 곧 나. 나는 죄인이라. 죄로부터, 죄로부터 벗어날 수 없는 존재였느니라.
이 십일 절 말씀에 우리를 설명하자면 이 말씀 외에는 설명할 방법이 없을 것입니다. 이런 우리에게 주님의 놀라운 복음이 임했습니다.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에게 믿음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이것은 우리 삶에 임한 기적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여기며 믿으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 바로 기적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기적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나타난 일들을 보면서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셨다며 신기해만 합니다. 홍해를 가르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하셨다, 구하셨다는 얘기를 들으며 신화 다르듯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머리는 이 사건들을 믿는다고 이야기하면서도 우리의 실제 삶에서 그것을 믿지 않는 것처럼 반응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그렇게 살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얼마 전에 어떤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며 저도 저 자신을 다시 한번 보게 되었습니다. 그 설교의 제목은 여러분은 왜 염려하고 근심하십니까? 그것을 전제로 염려하고 근심하지 않으며 살아가는 방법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목사님께서 그 설교를 하게 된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그 목사님의 부모님도 목사님이셨답니다. 그런데 재정적으로 넉넉하지 않은 가정 때문에, 가정의 현실 때문에 늘 염려하고 한숨 쉬고 힘들어 하셨답니다. 그리고 그 한숨과 힘듦과 아픔의 소리를 듣던 어린 아들이 장성하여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어린 시절을 생각하며 이 목사님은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우리 집이 가난했던 것은 제게 상처가 아니었습니다. 우리 집에 물질이 없어서 여러 가지 힘든 일들은 제게 상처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제 가슴 안에 깊은 상처로 남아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제 어머니와 제 아버지가 삶의 어려운 현실 때문에, 재정의 어려움 때문에 염려하고 한숨 쉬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왜 염려하고 한숨 쉬었던 것일까? 왜 그렇게 고통스럽게 삶을 살았던 것일까? 지금도 그것이 상처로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계속 하나님께 질문하다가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놀라운 깨달음을 갖게 되었답니다. 그것은 왜 염려하고 근심하였는가에 대한 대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왜 염려하고 근심하는가? 우리가 왜 염려하고 근심하는가? 그것은 진짜로 예수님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진짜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아버지라는 사실을 진짜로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들으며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목사인데도, 모태 신앙인 사람인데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그렇게 고백하면서도 내 삶의 많은 부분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처럼 반응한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가슴 깊은 탄식을 내어놓듯이 우리에게 하소연하듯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너희를 나의 증인으로, 나의 종으로 택하였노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늘 아버지가 되셨다는 말씀입니다. 이 천지를 만드시고 우리를 만드시고 지금도 우리를 지키신 하나님께서 이렇게 가슴 아픈 탄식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믿는다고 날마다 고백하면서도 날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이야기하면서도 우리의 실제 삶에서 믿는 모습을 보이지 않는 이 사랑하는 자녀의 모습을 보며 가슴 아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이십 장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예수님께서 성경에 기록되지 아니한 놀라운 기적들을 많이 일으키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그 사건들을 다 기록할 필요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주님의 목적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저와 여러분이 성경에 나타난 기적들을 바라보면서 깜짝 놀라는 그런 태도를 원하셨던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나타난 기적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서 함께 하시면 지금도 일어날 수 있는 일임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기적임을 기억하며 그런 기적을 일으키실 수 있는 그분이 나의 아버지가 된다는 사실을 믿고 살아갈 수 있는 것, 그것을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적이 무엇입니까? 바다가 갈라지고 죽을 병이 낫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이 기적입니까? 우리 삶에서 진짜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것, 우리 삶에서 온전히 하나님이 나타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기적입니다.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며 사는 믿음의 실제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저와 여러분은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우상을 숭배하진 않습니다. 썩어질 형상들을 향하여 절하며 그들에게 기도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진짜 하나님으로 여기지 않고 살아가는 것, 그것을 성경은 우상숭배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지 않고 살아가는 것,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을 성경은 불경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가 형성되어 있지 않으면서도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이 삶을 살아가고 있으면서도 아무 고통 없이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 삶의 현실이진 않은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기적이 무엇입니까? 물질의 채워짐도 아니고 병고침도 아니고 세상에서 권력을 갖는 것도 아닌 우리 주님과 친밀해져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고 날마다 주님을 신뢰하고 그 주님을 의지하며 찬양과 감사로 살아가는 삶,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기적인 것입니다. 이것만이 우리에게 필요한 기적입니다. 우리 전심으로 주님께 나아가십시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일 때 우리 전심으로 주의 말씀을 들으십시다. 그리고 우리 전심으로 주님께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귀 멀고 보지 못하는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그래서 우리 삶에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나타나고 우리가 반응하며 살아가는 모든 것이 믿음이 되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의 삶엔 주님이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주님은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너는 내가 누구라고 믿고 있느냐 라고 묻고 계십니다. 내가 도대체 너에겐 누구이길래 너는 그렇게 한숨과 힘듦으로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 라고 물으십니다. 이 물으심 앞에 진심으로 반응하셔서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이 드러나는 복된 하루, 놀라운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